팩트체크 파산 반대와 기업회생.
그러니까 파산까지 가게 된 거예요. 지금 파산은 아직까지 선고가 안 됐기 때문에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봐요. 지금 이 파산은 소수의 파산 신청자가 있습니다. 그게 한 육십육 명 있는데 취소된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그분들은 사실상 파산이 되면 어떤다는 것을 변호사가 어느 정도 알아요. 이게 다 회사 망하는 거구나. 그들에게 돈 받아줄 수는 없다. 근데 절대 파산돼서 그 사람들만 절대 돈 못 받아갑니다. 똑같아요. 채권자 신고가 들어와야 하기 때문에 전체 우리가 지금 보존해놓은 게 사천이백억이죠. 그것을 피해본 사람이 얼마예요? 피해본 사람이 얼마냐? 피해 채권액이 일조 오천억입니다. 그러면 거기에서 모든 채무를 조사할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. 그러면 말 그대로 법원에서 지정한 뭐 삼일회계나 회계사에 갖다 대기잖아요. 이십삼만의 채권자들을 조사하려면 경비만 이천억이 들어갑니다. 비용이. 왜? 파산 관리인 세워서 그분들의 비용 나가야 돼요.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이 시더스의 변호사비만 해도 얼마나 많이 나가는지 몰라요. 이 주변에서 변호사 사무실 가서 보면 시더스에는 빨대만 꽂으면 무조건 빨아먹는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. 이만큼 호구라는 거예요. 왜? 채권자가. 사업주가 호구가 아니라 채권자가 호구예요. 왜 그러냐? 우리 돈이 흘러나가는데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누가 받아주겠지 하고 기다린다는 거예요. 이제는 도저히 있을 수 없어서 저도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위치지만 그래도 나왔습니다. 자, 이제부터 총대를 예, 지금 박수 받을 건 아니에요. 나중에 회생시켜가지고 우리가 행복함을 누릴 때, 그때 박수 치자고요, 우리. 제가 뭐 칭찬받을 건 아니고 제가 조금 아는 것도 경험도 실제 지금 그 경험을 쌓으면서 계속 겪었던 거니까 그걸 노하우로 해서 실제로 변호사들도 잘 모르는 방법이 있잖아요. 그렇죠? 예, 법에 어쩌고 저쩌고 한 게 아니라 이건 여기는 뭐 밀어대면 되는 것도 있고 여기는 순수하게 그냥 순종하는 것이 되는 것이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그 방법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어, 이 파산을 저지하고 그 다음에 서초경찰서에서 지금 해산명령이 지금 현재 어, 서, 저 서초구청에서 해산명령을 이 지금 현재 우리 법인을 하려고 했는데 그걸 회장님이 막으려다 못 막았어요. 그리고 계속 그 조사받으러 나왔다가 이제 끝날라나 했는데 구속이 되어버린 거예요. 그거 못 막았어요. 그런데 우리 지금 채권자들은 막을 수가 있어요. 왜? 파산을 막으면 어 저분들이 지금 피해를 본 사람들인데 저분들이 해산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로 뭉쳐있는데 저 사람들이 해산을 하고 피해가 더 이거다. 법원도 인정해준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, 어, 말 그대로 채권단 협의회를 해서 조성해서 에, 고액 채권자들 모집해서 거기에서 한 삼십이 명인가가 모였었어요.
그래서 시월 삼일 날 그래가지고 이양 하고 있는 거 어, 여기에 있는 이 법사위원장이 그 회생법원에서 채권 어, 대표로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다. 거기서 찬성을 받아서 내가 이 자리에 쓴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도 좀 많이 쓴다고 그러면 딴 사람 교체해줄게요. 예, 이 자리는 쓰기가 제일 싫어하는 자리인데, 예, 그러나 저는 한 번 한다고 뭐 끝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 돈을 예, 행복하게 찾아준 데까지 최선을 다할 거예요. 근데 그것을 여기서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여기서 어떤 것으로 방법으로 한다고 하면 주변에서 이걸 다 가서 그건 이용돼가지고 자기들이 역순환으로 자기들이 이용해 먹어요. 그래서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그런데 분명한 건 우리 채권단 협의회를 통해서 분명히 우리 채권단으로 인해서 회생 신청을 집어넣어서 성공시킬 거예요. 그러면 그러면 가장 지금 어디서 뭐 돈을 갖다 회생시킬 거냐? 우리가 십이 십이 사태 나기 전에 돈이 그 순간 동안 며칠 동안에 삼천이백억이라는 가까운 돈이 다 어디로 갔는지 못 알고 있죠. 우리 들어가든. 이제 거기서부터 다 때려잡을 거예요. 그리고 삼성동 빌딩 그거요, 가지치기 하는 거 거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요. 나중에는 우리 채권단협의회에서 회생만 하면 자동으로 그들이 갖다 그냥 바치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네? 지금, 지금 몰려들고 있는데 그 고기를 다 쫓아버리면 안 돼요. 그리고 절대적으로 우리는 적이 없습니다. 누구 하나 죽여서 우리가 행복하고 돈 다 받을 것 같으면 그 사람 죽이자니까. 회장님 나쁘다고 하지 마세요. 우리 얼굴에 침 뱉게요. 뭔 말인지 이해가세요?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어. 우리 자존심 지키려면. 그리고 이 누구 있잖아요. 그 변호사도 욕하지 마세요. 왜냐? 밥 먹고 살려면 별짓을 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밥 먹고 살려고 그냥 가만히 있어줬잖아. 그러다가 이상하게 된 거고, 어, 어, 누구 있잖아요. 뭐 문제주장 있는데 그걸 못했다. 그런데 다 얘기 들어보면요, 그건 소문일 뿐 놈들의 사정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어, 채권단 협의회의 대표라는 이 위원장은 나는 뭐느냐, 아무리 적이라고 해도 누구를 만났는데 왜 그 사람과 함께 만나냐, 나는 그거 상관 안 해요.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적과도 동침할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뭐 같이 산다는 게 아닙니다. 그만큼 적을 두지 않고 채권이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우리 안으로 다 같이 함께해서 채권단 주주가 될 거예요. 왜냐? 여러분들 못 받은 돈은 우리가 회생을 하면 우리가 주주권이 되잖아요. 막 회장님은 돈 얼마 내놓네 뭐네 내놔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. 왜? 우리가 주주가 돼서 회장님이 그 자리에 들어오려면 돈을 안 주고는 못, 못 나오게끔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요. 이해가 되죠? 그래서 우리는 회사도 정상화, 회장님도 선방해서 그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걸 잘 활용하면 되잖아요.
경영을 잘 할 줄 몰라서 실패했다고 생각하자니까요. 그러면 미래 가치성은 어떻게 되냐? 쉽게 말해서 회생하면 지금의 백 배가 될지 천 배가 될지 몰라요. 이 가치성은 이만큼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아시고 조금만 기다리고, 여러분들에게 이 우리가 지금 저 채권자를 증명하려면 우리가 맨 처음에 지원 해피라고 있죠. 바닥 딱 열면 거기에서 그냥 무조건 복사하기 누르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아이디하고 이름이 딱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쭉 보면 마이너스 우리가 받을 것이 얼마인가 딱 나와 있죠. 거기까지 돈만 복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채권단협의회 이쪽으로 보내주세요. 비대위하고 지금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 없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접수해서 지금 파산 반대로 이 차, 삼 차, 사 차에서 계속 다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은 이미 거기에 채권 신고가 되는 거예요. 법원에 접수가 됐는데 반대할 수가 없잖아요. 그건 회장님이 반대하기 전까지는 이건 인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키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말 그대로 어? 대치에 있던 지원에 있던 뭐, 어? 뭐 해피캐시 거기가 있던 아니면 뭐, 어? 요즘 뭐 무슨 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거기가 있어도 괜찮아요. 여러분 거기서 나오란 말 안 해요. 거기 가만히 있으면서 이쪽으로 와라니까 채권자만. 채권자 아닌 사람 오지 마요. 여기 지금 채권자 담당하기 힘들어요 우리가. 그러니까 다 오란 말 안 해. 내가 받을 돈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와라 이 말. 그리고 나만 받으려고 하면 양치라고 그래요. 주변에 못 받은 사람들 같이 해서 계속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까지 여러분의 그 모든 일을 책임지려고 이 자리에 섰으니까 여러분들 밀어주기만 하면 예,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오늘 저녁까지 나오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아, 다음에 아, 이 차 아, 파산 반대 집회를 하실 때는 많은 분들이 더 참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일 차 때보다 한 열 곱절은 더 오셔야 되지 않나 아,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삼 차도 진행할 거고요. 다음 주에 한 수-, 토요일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거는, 어, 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서울회생법원 앞에서 저희들이 또 집회를 했었고 교대역 십일 번 출구에서 했었죠. 많이들 고생하셨고요. 아, 그리고 저희가, 음, 유튜브와 카톡, 뭐 밴드, 다양한 에스엔에스에, 아, 채권 모집 네이버 폼을 올렸습니다. 이 영상에도 네이버 폼을 올릴 테니 더보기에 들어가셔서 클릭하고, 어, 나의 해피캐쉬, 어, 그리고 인적사항을 꼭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